우리나라의 신임 검사들은 어느 대학을 나왔을까요? 본 영상은 최근 10년간, 즉 2011년부터 2020년까지 임용된 신임 검사의 출신 대학을 정리하였습니다. 외국 대학을 제외한 총 1316명의 신임 검사가 임용되었으며 이것은 사법연수원에서 807명, 로스쿨에서 509명을 합친 인원수입니다. 자, 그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30위는 총 12개 대학으로 각 대학에서 한 명씩 신임검사가 배출되었습니다. 대학을 살펴보면 먼저 가톨릭 관동대학교에서 한 명이 배출되었고 그 다음으로는
강릉 원주대학교,
경상대학교,
공군사관학교,
광운대학교,
단국대학교,
숭실대학교,
순천향대학교,
인천대학교,
충북대학교,
충남대학교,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이렇게 총 12개 대학에서 한 명씩 신임 검사가 배출되었습니다. 다음은 공동 28위 대학입니다. 신임 검사를 2명 배출한 대학으로 총 2개의 대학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강원대학교이며
다른 하나는 원광대학교입니다. 다음은 공동 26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3명 배출한 대학으로 총 2개의 대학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전북대학교,
다른 하나는 동아대학교입니다.
다음은 공동 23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4명 배출한 대학으로 총 3개의 대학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국민대학교,
다른 하나는 포항공과대학교, 또 다른 하나는 인하대학교입니다. 다음은 공동 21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5명 배출한 대학으로 총 2개의 대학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건국대학교,
다른 하나는 한동대학교입니다.
다음은 공동 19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6명 배출한 대학으로 총 2개의 대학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숙명여자대학교,
다른 하나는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다음은 단독 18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7명 배출한 홍익대학교가 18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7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8명 배출한 아주대학교가 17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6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0명 배출한 동국대학교가 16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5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1명 배출한 한국외국어대학교가 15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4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3명 배출한 경희대학교가 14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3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4명 배출한 한국과학기술원이 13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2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6명 배출한 부산대학교가 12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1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7명 배출한 전남대학교가 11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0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20명 배출한 중앙대학교가 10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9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21명 배출한 경북대학교가 9위입니다.
다음은 공동 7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22명 배출한 대학으로 총 2개의 대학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서강대학교이며
다른 하나는 경찰대학교입니다.
다음은 단독 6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50명 배출한 이화여자대학교가 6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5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79명 배출한 한양대학교가 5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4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101명 배출한 성균관대학교가 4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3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203명 배출한 연세대학교가 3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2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247명 배출한 고려대학교가 2위입니다. 다음은 단독 1위 대학입니다. 신임검사를 397명 배출한 서울대학교가 1위입니다.
지금까지 지난 10년간 신임검사 출신 대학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